지난 시간에 문제 풀었을 때 질문. 언니 안 되는 거 질문. 안 되는 거. 19쪽 보잔다. 19쪽 보잔다. Fx의 값이 limit x에 1로 갈 때 19쪽에 10번 문제 봐라. 19쪽에 10번. 1에서 말했노? limit x가 1로 갈 때 fx가 뭐한다? 존재. 그 말이 무슨 말이고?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거지, 맞지? 하나의 값에 가까이 간다 이런 말이잖아, 맞지? 어떻게? 여기가 1이 있다면 이쪽은 기울기 양수잖아, 맞지? 양수 기울기 올라간단 말이야. 이쪽은 기울기 음수죠, 맞지? 연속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그냥 1보다 크면서 이렇게 가는 거야, 맞지? 작으면서 가는데 하나로 가까이 값이 가야 된다는 거지, 맞지? 됐니? 또 잘 나가나 이래서래. 하나의 값에 가까이 가야 된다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연결되어 있어야 될까, 아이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이거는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될까, 아이가, 맞지? 크든 작든 1 근처에서 무조건 뭐다? only one의 값을 가져야 되는 거 아이가? 맞지? 이렇게 되면 극한값이 있는 거가 없는 거가 1에서 3이고 2면 극한값이 없는 거지. 1 근처에서, 아주 1 근처에서 2라고 말할 수 있을까? 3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모르잖아, 맞지? 하나로 말할 수 있어. 하나로 존재할 때가 우리가 극한값을 갖는다 그러고 수렴한다라고 얘기했잖아. 맞지? 이해 안 된다 말이야. 이해 안 되는 표정이 돼, 이거.
네, 됐어요.
1보다 크든 1보다 작든 하나의 값을 가져야 된다고. 단 하나의 값을. 그럼 어떻게 되겠노? 와, 안 되나? 응. 한 번씩. 안 됐대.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겠노?
지나치잖아. 다항함수 다항함수잖아. 맞지? 그럴 때 뭐 하면 된다 하더라? 1 집어넣어라 하더라. 여기 1 집으면 얼마고? 0이잖아. 여기 1 집에서 뭐 돼야 되겠나? 0 집어야 되지. 맞지? 1보다 크든 작든 무조건 하나로 말할 수 있어야 되잖아. 맞지? 예, 여기로 가까이 가고 있네. 맞지? 지금 기울기가 다르잖아. 맞지? 이런 모양이 돼야 되잖아. 이런 게 안 되잖아. 극단적으로. 맞지? 그럼 뭐다? 함수값이 일치해야 되잖아. 맞지? 작든 작든. 그래서 여기 비어져 있어도 우리가 극한값은 존재하는 거잖아. 맞지? 맞지? 여기다 1 집어서 0이니까 여기다 1 집어서 0 되려고 하면 K는 얼마? 1 돼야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 이해됐나? 됐나? 또 혹시 안 되는 거? 또 혹시 안 되는 거? 야, 또 벌써 잘못됐네. 안 되는 거. 그 풀어야 안 되는 거 있고 고민해야 될 거 같이 고민하면 되지. 풀고 매겨야 된다. 이거는 그 정도는 해야 된다. 문제가 이 정도는 해야 돼. 이거 정말 작은 양이다. 알겠지? 수원. 안 나가면 진도를 내가 못 나간다. 그래서 왜냐면 그 선택이 너가 이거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밖에 없는 거다. 언니야, 또 안 되는 거. 하는 거 없나? 지금 원래 본 진도상에서는 이제 16조까지가 진행이 됐거든. 16조. 됐니? 16조까지 얘기했고, 오늘 뭐 한다? 좌극한, 우극한을 진행할 거야. 그러면 거기다 적어 놓으면 되겠지. 좌극한, 우극한을 배우는 이유는, 좌극한, 우극한을 배우는 이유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쓰는 방법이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사용하는 방법이야. 좌극한, 우극한을 하는 이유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쓰는 방법이야. 빨리 니 책 사가지고 정리해라. 정리해. 자꾸 그런 부분이 늦어지면 니 어떡할래? 안 그래도 그거 하면서. 이 수원 수투 시험 칠 때는 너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즉 한 달 전에 시험 대비가 안 된다. 알겠지? 한 달 전에 시험 대비 안 돼. 좌극한 우극한을 배운 이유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이용하는 거야. 예를 들어 한결이 내가 그런다. 한결아, 왜 극한값이 없어? 이렇게 말하면, 선생님, 극한값이 존재한다면요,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가까이 가나 왼쪽에서 가까이 가나 하나의 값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 맞지? 그게 우극한, 좌극한이라 할 거거든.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나 왼쪽에서 가까이 가나 하나의 값 가져야 되는데, 맞지? 이 문제에서는요, 하나는 이렇게 되고 하나는 이렇게 됐어요, 선생님. 오른쪽에서 가까이 갈 때 우극한, 왼쪽에서 가까이 갈 때 좌극한. 우극한은 2고요, 좌극한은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x equal 0에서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말할 거야. 알겠니? 좌극한, 우극한을 배운 이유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음을 밝힐 때 우리가 하에서 증명했잖아. 맞지? 증명했잖아. 그거를 써먹는다고. 오케이? 됐니? 아니면 내가 같이 촬영한다. 여기 나와서 서 있을 거다. 자꾸 하다 안 보면. 됐어? 그럼 볼 줄 알아야 돼. 천천히 볼게. 좌극한은 예를 들어가 x equal 3이라 하자. 알겠지? 좌극한은 어떻게 하냐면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해놔. 알겠지? 우극한은 x가 3으로 갈 때 플러스라고 이렇게 표현해. 알겠지? 그러면 한글로 쌤 적어볼게. 천천히. 좌극한은 뭐냐면 3보다 작으면서, 오케이? 점점 커지면서 것을 얘기해. 좌극한은 봐라. 여기가 x가 3이라 하자. 알겠지? 좌극한은 왼쪽이지, 맞지? 3보다 뭐 하면서 작지? 근데 이쪽으로 가잖아, 맞지? 점점 뭐 하면서? 커지면서 3에 가까이 가면. 예를 들면 얼마? 2.998 이런 정도 생각해주면 되겠지. 이해됐지? 구체화시키자면. 됐니? 그럼 얘는 3의 우극한은 알겠지? 3보다 크면서, 오케이? 점점 뭐 해지는 거야? 작아지면서 3에 가까이 간다. 이런 말이겠지. 알겠니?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돼. 3보다 크면서, 맞지? 점점 작아지면서 3에 가까이 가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3.1에서 얼마 되는 거야? 3.001. 또 해서 얼마? 3.0000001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천천히. 되겠니? 좌극한 0하고 우극한 0. 표현을 어떻게 한다고?
이런 식으로 더하기 빼기로서 표현한다. 이게 3보다 좀 작고 그 책에 따라서 어떤 책은 여기 뒤에다 0 붙이는 경우도 있고 0 붙이는 경우도 있고 그래. 알겠지? 우리 책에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좌극한 우극한을 표현해 주면 돼. 됐어? 그럼 우리 이제 볼 줄 아는 거 한번 보자. 자, 이과니까 한눈에 이게 볼 수 있어야 된다. 자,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있어. 알겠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정수는 얼마 얼마야? 다시 극한값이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렸지? 맞지? 오케이? 3 뒤에도 계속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진다 하자. 알았지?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 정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얼마 얼마야? 여기서부터 돌아갈게. 극한값이 존재하는 x는 얼마 얼마야?
이거
알았다. 그럼 1로부터 할게. 니 후회하지 마. 더 어렵대. 씨. 극한값이 존재하는 x는 얼마 얼마야? 어이구야. 2. 2. 또 있다고? 이런 표정인데. 이거 후회하지 마라. 니. 씨, 졸라 뭐. 됐고, 니가 왜 하는데? 잠깐만, 수업 잠깐 촬영 지금 중지하고 좀 그래. 3, 2 지랄. 이거 3이 씨 무슨 극한값이 존재하노 씨.
아, 잘못 말했어.
어씨, 저 딱지라고 진짜.
1, 1, 1.
어디 극한값 존재하노? X equal 마이너스 2에서 야, 연결되어 있잖아. 이해돼? 그 다음 마이너스 1은 어디로 가까이 가? 4로 가까이 가지, 맞지? 이쪽도 뭐야? 그냥 4잖아. 그냥 4도 극한값이 갖는 거잖아. 이건 차이점이 뭐야? 함수값이 없지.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도 되는 거야.
0은 0도 연결되어 있잖아. 극한값이 있잖아. 같은 값을 가질 때도. 맞지? 마이너스 4. 0도 되는 거야. 1. 1도 되지? 1도 되는 거야. 2도 되지, 맞지? 함수값이 없잖아. 맞지? 극한값이 있는 거잖아. 2도 되잖아. 3이 없잖아. 좌극한 맞지? 이때는 3이고 우극한 얼마야? 5가 되겠지. 맞지? 오케이? 되겠니? 자, 유라야. 그러면 x equal 마이너스 2에서 극한값은 얼마야? X equal 마이너스 2에서 극한값은 얼마야? 크게 이야기해줘. 얼마?
0,
0. 잘했어. X equal 마이너스 1에서 극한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오케이? 됐니? 원래 질문 이래라 했거든. 여기 하나 두 개 하고 여기 한 문제 하고 마지막 하는 사람인데 질문을 5개 이래 하려고 그랬거든. 원래 그런 거였어. 자, 0에서 극한값 얼마야? 대답해라. 원래 그래 하려고 그랬다. 저 그래. 니 생각해서 하나만 묻고 두 개만 묻겠는데 얼마인데 빨리?
3?
어?
마이너스 3, 3, 3.
마이너스 3?
아니, 3. 그냥
아, 0에서 극한값 얼만데? 어? 마이너스 4 맞지? 야, 아웃사이더가 왜 이러지? 아이씨, 그래프 이러고 있는데 왜 3이라고 말하는데? 다들 비웃잖아 지금. 이래서 극한값 얼마야? 지금 대답 잘해. 전부 다 지금 비웃을 준비하고 있다 지금. <laughs> 저 뭐라 표정 자체가. 이래서 극한값 얼마야?
없다, 없다.
어? 없다가 아니고 내가 안 비웃었어 이렇게 했는데 네 답을 가르쳐 주겠나? 없다 이게 했겠나? 아, 정말 어리석단 이런 참.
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2에서 극한값 얼마야?
어,
대답하지 마. 2에서 극한. 원래 그리고 지 생각해서 하나 물어. 2에서 극한값 얼마야? 빨리 말해. 2에서 극한값 얼마야?
어, 몰라요.
뭔데? 다음 줄게. 나 다음 해줄게 빨리. 자,
마이너스 4? 아니, 마이너스 3.
2에서 극한값 얼만데? 얼만데 야? 얼만데?
언제 알려줬는데. 어,
갸우뚱이 아니고 씨. 내가 요 숫자 안 해놨잖아.
네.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근데 얘 맨날 억울한 표정. 지는 아예 몰랐으면서. 얘는 대답 못하고 그래. 이거 표시 안 했으니까 모르지 얼마인지. 알겠지? 그래서 비로소 뭐다? 내가 마이너스 1 해놔야 극한값이 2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3에서 좌극한.
우극한
5.
5. 됐니? 오케이? 됐지? 됐어. 볼 줄 알겠어? 그 다음. 그럼 이제 저기 프린트물 좀 봐봐. 아니, 안 들어왔다 그랬지. 책 보자. 진짜 정말. 확인체크 8번. 18쪽에 확인체크 8번. 다시 봐. 다시 봐. 8번. Go. 천천히 한번 체크해봐. 오케이. 친구 만들어줄게. 알았지? 너무 외로워하지 마. 내가 친구 만들어줄게. 자, 이제 6번이야. 문제 4개를 놓고 한꺼번에 보자. 1번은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야. 알겠니? x가 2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고, 2번은 1의 우극한을 뭐냐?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야. 구별할 수 있겠니, 한결아? 2번은 1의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지 1의 극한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야. 즉 1의 오른쪽만 보라 이 말이야. 시연아, 세 번째 거는 뭐다? 2보다 작은 2의 좌극한만 보라 하는 거야. 극한값을 보라는 거 아니야. 네 번째 거 0의 극한값을 보라는 거야. 알겠니? 첫 번째, 보지도 말고 문제도 적지 않을 거야. X 빼기 2라는 것은 2에 대해서 정의가 되어졌니 안 되어졌니? 우리가 분수함수잖아. 분모 0 되는 거는 정의가 안 되잖아. 맞지? 근데 2로 가까이 가면 머리 쓰고 생각해봐. 분수함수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그 x값이 2라는 거잖아. 맞지? 점근선의 교점이 x좌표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근데 그 x값이 2니까 극한값이 존재해 안 해? 안 하잖아. 맞지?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극한값이. 되겠니? 이해돼? 공부 방식이 달라. 그러니까 로그나 지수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냥 계산이었다면 이건 네가 생각을 해야 돼. 알겠지? 오케이? 두 번째 문제야. 요러기에서 한 문제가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야. 지금 여기서. 지금 출제 문제라고 있어. 옛날에 정동고 무슨 아들 있을 때 한 7, 8명 있을 때 학교 시험 치면 이거 한 문제 틀리고 왔어. 학교 시험 쉬울 때. 요래놓고 네모칸 딱 쳐놓고 있잖아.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의 개수를 적으시오. 이렇게 정동이 나왔었어. 띡 틀려버렸어. 알겠지? 그래서 좀 어렵게 느끼지만 알 수 있는 것만 해봐. limit x가 1의 우극한이야. 오른쪽만 보라 그래. 그럼 무슨 수로 생각하면 돼? 우리 있잖아. 그냥 쉽게 1.1이라고만 생각해볼까?
알겠니? 1.1이라고만 생각해 볼까? 그러면 x제곱 빼기 1이 있으면서 절대값 x 빼기 1이 있지. 야, 절대값 있을 때 뭐야? 양수일 땐 그대로 음수일 땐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 맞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x는 지금 뭐야? 1보다 큰 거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x는 1보다 큰 거잖아. 맞지? 1보다 큰데 점점 작아지면서 1로 가까이 가는 거지. 맞지? 그래서 선생님 수를 뭘로 생각한다 그랬어? 1.1 정도로 생각한다 그랬지. 맞지? 그러면 잘 들어봐. 얘는 그냥 그대로 나와. 지금 생각하는 x가 1보다 큰 거니까. 항상 양수가 되겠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x는 항상 1보다 큰 것만 생각하니까 여기는 절대값이 필요가 없어. 항상 양수니까. 이해돼? 안 되는 표정인데? 됐지? 그럼 이렇게 약분되면 결국에 얼마야? x 더하기 1이 되는 거야. limit x가 1로 우칸이면서. 여기까지 돼? 됐지? x가 1로 가면서 x 더하기 1만 되지. 약분돼서. 됐지? 그러면 다항함수니까 선생님 뭐 한다 그랬어? 1을 그냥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지. 맞지? 그래서 극한값은 얼마? 2라고 대답하는 거야. 되겠니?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시험 포인트야. 세 번째 거. 2보다 작지 맞지? 예를 들어 얼마 생각하면 돼? 1.9라 생각하면 되지. 1.9 집어넣으면 여기 뭐니? 음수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맞지? 그럼 얘가 뭐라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런 x들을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x, x 빼기 2니까 약분 약분되고 없어지지. 그럼 이 부분이 얼마? limit x가 얼마? 2의 작은 칸인데 마이너스 x가 되겠지. 이것도 다항함수니까 그냥 뭐다? 2보다 좀 작은 거지만 결국에 2라 생각해도 되지. 다시 천천히 볼게. 2보다 작지만 결국 그냥 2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x는 거의 2랑 흡사한 거니까, 맞지? 됐니? 그래서 2 집어넣으면 결국 얼마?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는 거지. 이해되겠어? 이해되겠니? 진짜? 그런 말이야. 절대값이 있잖아? 절대값이 있었지. 그냥 이게 우극한 좌극한이야 말 빼뿌면 극한값이 존재할까 안 할까? 다시 다시! 절대값이 있는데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말 빼뿌면 극한값이 존재하겠니 안 하겠니? 안 물어본다 그랬지? 존재하겠니 안 하겠니?
존재하겠니 안 하겠니?
없어.
어? 없지. 절대 존재할 수가 없지. 생각을 해봐. 얘가 우극한을 하면 양수가 될 거고, 맞지? 예를 들어서. 맞지? 좌극한하면 음수가 될 거야, 이거. 그대로 나올 때가 있고 마이너스 달고 나올 때가 있잖아. 근데 그게 왜 같아질 수가 있어? 맞지? 안 되는 표정인데. 한 번은 마이너스 안 달고 나오고 한 번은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데 숫자의 지금 어떻게 같아질 수가 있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돼버리겠지. 됐니? 그래서 이제 좌극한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 네 번째는 이제 뭐냐면 요 뜻이 필요하면 여기서 이 정도까지 다룰게. 요게 가우스 기호라고 따로 배우는 건 아닌데 문제 풀 때마다 한 번씩 언급이 돼. 요게 뭐냐, 뜻을 주로 어떻게 해석하냐면 크지 않는 정수. 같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같아도 돼. 예를 들어 선생님 적어볼게. 자, 봐봐. 2.1이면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 얼마니? 2가 되겠지. 2.1보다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1.49는 1, 1이 되는 거야. 1은 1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 조심해줘. 0.8은 0이 되는 거야. 알겠지? 항상 선생님 리액션 하거든. 여기서 2.1, 3 있으면 여기 있으면 어디로 가야 돼? 앞으로 진행시키는 게 아니라 얘들을 어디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뒤로 가거나 제자리에 있는 거지. 뒤로 가거나 제자리에 있어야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그럼 봐. 마이너스 0.8이면 얼마나 할래? 마이너스 1이라 해야 돼. 마이너스 1.3이면 얼마나 말해야 돼? 마이너스 2라고 해야 돼. 수직선 생각해봐. 마이너스 1이 있고 마이너스 2가 있으면 마이너스 1.3 여기 있어. 그래서 쌤 리액션 했던 거야. 1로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뒤로 가야 돼. 크지 않는 최대의 정수를 보기 때문에. 됐어? 그러니까 이런 뜻이야. 지금은 무슨 문제니? 가우스 x 더하기 1이 있으면서 여기까지 하고 잠깐 기다릴게. x가 0으로 가. 맞지? 이제 책에서 그래프 그리고 머릿속에 그래프 안 그렸지? 됐니?
그럼 우리가 생각한 0 있잖아. 맞지? 극한값이잖아. 그럼 두 개를 생각해야 돼. 뭐다? 좌극한, 우극한. 맞지? 좌극한 얼마 생각할까? 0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0.1이라 생각할까? 오케이? 그러면 우극한은 0.1 정도 생각할까? 됐지? 그럼 여기 0.1 대입하면 얼마야? 1.1이지? 그럼 좌극한 집어했을 때 우극한 집어했을 때 값이 같아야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맞지? 했잖아. 바로 맞잖아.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좌극한 우극한을 배우는 이유라고. 돼? 이해돼? 1.1이면 얼마야? 1이지. 마이너스 0.2 집어하면 유라야. 0.9가 되겠지. 맞지? 오케이? 마이너스 0.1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얼마야? 얘는 0이잖아. 0하고 1이 같지 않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됐니? 요렇게 해서 요게 이제 요런 보기들을 밑에 확인 체크돼 있지? 그렇게 건드려서 다음 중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의 개수를 적으시오. 이게 너가 있느냐면 요 지금까지 배우는 것 중에 한 문제 나온다는 거야. 알겠니? 시험 기출에서. 그래서 이제 한 문제 딱 그렇게 됐어.